나는 매주 화요일 저녁 6시 30분에 창원시에 있는 문화대장간 풀무로 향한다. 하루를 마치고 피곤하지만 무언가 배운다는 설레임으로 마음이 들뜬다. 오늘따라 날씨가 너무 감성적이다. 장마 기간인데 비가 오지 않아 다행이다. 이곳이 문화대장간 풀무이다. 우리가 배울 곳은 건물 지하에 있는 다목적 강의실이다. 복도에는 아름다운 미술품도 전시되어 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수업에 참여 중이다. 수강생은 적지만 모두 열정이 대단하다.
차이가 있습니다. 4K를 찍었으면 세동 인코딩도
강사님들은 개인적인 질문에도 자상하게 잘 알려주신다.
변형했을 때
크로마키 실습실도 준비되어 있다. 미호의 수강생 한 분이 열심히 실습 중이다. 사무실은 영상 관련 프로젝트를 작업하는 공간이다.
아무 생각 없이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화질 저하도 분명히 있습니다.
6월 13일부터 7월 18일까지 매주 화요일에 수업을 진행한다. 초육회인데 벌써 3회로 반이 지났다.
처음부터.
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나도 유튜버 강사 권영이라고 합니다. 유튜브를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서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수업을 하기 위해서 이 수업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저희 수강생들 중에서는 이미 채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고 처음이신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예, 이 모든 분들이 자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어서 스스로 올릴 수 있게 하는 것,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밀양시 하남읍에 사무실을 오픈할 이미혜라고 합니다. 제가 부동산을 하면서 요즘 유튜브를 하지 않으면 광고가 되지가 않는다 그래서요. 일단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찐초보로 지금 배우러 왔습니다. 저는 너무 <laughs> 기계가 너무 저한테는 어려워요. 6주 과정으로서는 안 될 것 같고요. 따로 그룹 레슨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
함안 칠북에서 부동산 하고 있는 하민우 소장입니다.
네.
지인을 통해서 좋은 수업이 있다고 해서 처음 알게 되었고요. 저도 30대지만은 20대 못지않게 광고를 하고 싶어서 유튜브 수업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광고 목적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얼리 어답터답게 네, 조금 기계에 좀 많이 익숙하고 네, 잘할 수 있는 유튜버가 되고 싶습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첫 술에 배부르랴 라는 속담이 있다. 우리의 유튜브 여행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쉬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면 정상에 도달하겠지.